남들과 달리 비주류를 사랑하는 유저. 싸커러리. 최근 본캐 큐피알을 쓰고 있었고 나한테 리뷰를 맡겨 다 찍어놨는데 갑자기 챔스를 찍고 싶다고 팀을 팔았다고 한다. 그래서 오늘은 큐피알과 작별 인사도 하고 싸커러리의 쓰리백 전술도 써봅시다. 유아, 안녕. 이렇게 하는 건가? 오늘은 비주류의 삼백 조를 태운 싸커러리의 QPR 계정에 접속했습니다. 팀 컬러는 단일팀이고 후보도 꽉 채웠는데 주전 선수들 스탯은 어느 정도 나올까? 원톱은 타게터, 키다리 아저씨가 담당한다. 왼쪽 공격을 담당하고 있는 에제. 내가 봤을 땐 얘가 이 팀의 희망이다. 모먼트 박지성. 인게임에서 겁나 열심히 달리신다. 현재 큐피알에서 뛰고 있는 양민혁. 이거 드리블이랑 체감이 존나 맛있다. 사이드에서 수비와 공격을 담당 중인 워커. 수비력이 진짜 좋은 제 콜백. 속도가 많이 아쉬운 파레호. 차두리 짝꿍. 러리형 랩쿠 말고 맨유는 안 되나요? 절대 튀어나가면 안 된다. 머릿결 좋은 키퍼까지 사용 중이며 오늘 이 팀을 차갑게 평가해 보도록 하겠다. 콜백이의 패스 단속. 머리를 찰랑이며 드리블을 쳐줍시다. 선생님 그렇게 열어주면 골 드셔야겠죠? 이 팀을 맛있게 쓰려면 쓰리백 전술을 이해해야 한다. 먼저 톱으로 공을 잡으면 사이드 선수들이 뛰어들어가고 일 대일 찬스가 나올 텐데 알아서 마무리한다. 안젤라의 배치기. 에제야 부탁한다. 요즘 여크가 맛있다는데. 크시 왜 뛰다 말아. 박지성의 압박. 크라우치 드리블 좀 볼까? 오, 좋은데? 콜백이가 패스를 끊고 nutmeg으로 혼내줍니다. 상대방도 열심히 공격하지만 그의 쓰리백 생각보다 강하다. 이번엔 양민혁 맛 좀 볼까? nutmeg치고 빈틈으로 패스. 까비. 팀의 아쉬운 점을 하나 찾았다. 퍼디가 라인에서 이탈할 경우 다른 선수들이 압박 붙기엔 너무 느리다. 템포 좀 올려볼까?
우리 지성이 형. 모먼트. 유카야, 임마. 차면 들어가겠지. 전방 압박으로 공을 뺏고 에제가 깔끔하게 마무리. 에제야, 고생 좀 하자. 지성이 형, 슛 좀 다시 볼까요? 왔다. 형. 포기하지 말자. 안 되면 될 때까지. 지성이 형 슛. 쉽지 않다. 자, 이번엔 반대편으로 간다. 우리 민혁씨가 생각보다 잘 버텨. 코리안 듀오 호흡 보석? 압박을 잘못하면 공간이 바로 생기는데 슈팅은 키컨으로 해결한다. 잔바리 스텝으로 눈치 보다. 기회가 오면 확실히 붙어줍니다. 크로스를 올리고 싶은데 받을 선수가 없다. 아, 몰라. 이 전술은 격수 세 명이 앞쪽에서 대기하고 있어. 수비만 성공하면 미친 역습이 가능합니다. 왔다. 천천히 패스를 돌리다. 선수 스텝 믿고 찔러줍니다. 몸의 속도 보소. 상대는 사이드에서 워커를 뚫어야 하는데 쉽지 않아 보이죠? 함 올려봐. 퍼디의 깔끔한 수비. 선수들 움직임 보세요. 사이렌을 안 켜도 빈틈 잘 찾죠? 아, 잡고 찰걸.
형 콜백 슈팅은 어때요?
아, 아직 한 번도 안 찼나? 오케이, 가보자. 예. 이번엔 딩크 패스로 사이드를 열어줍니다. 약발? 이 팀에선 신경 쓰는 거 아니랬어요. 민혁씨 하고 싶은 거 해봐. 까비. 퍼디에 미친 수비. 시원하게 사이드를 열어줍니다. 아, 달리는 게 맞았나? 해줘. 다시 한번 깔끔하게 수비를 해주고 동일한 루트로 사이드를 열어줍니다.
보여주나? 천천히 볼란치로 걸어가다. 큐떡으로 사이드를 열어줍니다. 중앙에 씨에스 패스를 넣어주고 크라우치로 어그로 끌다. 빈틈을 찾아주면 끝. 이번에 QPR 스쿼드를 처음 써봤는데 진짜 솔직하게 평가를 하자면 비주류로 상대를 패는 맛은 있었지만 삼백조 스쿼드치곤 단점이 많은 팀이었다. 우선 수비는 퍼디의 의존도가 높았고 안젤라의 속도는 거북이 그 자체다. 공격 역시 장단점이 확실했는데 사이렌을 안 켜도 선수들이 잘 침투해줬고 양민혁으로 드리블 치는 재미가 있었지만 에제를 제외하면 전체적으로 감차가 잘 안 들어갔고 지성이 형은 모먼트 육화인데 슛이 많이 빗나갔으며 크라우치랑 친해지는 시간이 좀 필요했습니다. 마지막은 양민혁의 드리블 타임. 싸커러리의 큐피알은 여기까지.